오늘 말씀을 믿음의 승리, 다시 한번 역전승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말씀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바벨론에 포로된 삶을 사는 이 땅에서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이 세상에 포로된 상태에서 어떻게 자유함을 얻든지, 어떻게 승리함을 얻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게 하는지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놀라운 대역전승을 이끄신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들 주목하여 보게 하시고 신뢰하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셔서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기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제자들, 성도들, 이웃들이 이 죄악 세상에 오염되어서 죄악과 짝하고 죄악에 이용당하기보다는 도리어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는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니엘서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거, 복습하는 내용 여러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에게 여러 가지 요구를 당했을 때 그가 특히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건 무엇이냐면 왕의 진미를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는 거였습니다. 왜 왕의 진미를 먹는 것이 자기를 더럽히는 거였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상에게 제사를 드린 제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먹을 때 우상에게 제사하러 가기보다는 오히려 구별되어서 물과 야채만 먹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어떻게 도우셨는가? 올바른 결단을 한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었느냐 했을 때 첫 번째는 사람의 마음을 얻게 하셨습니다. 특히 그들을 주관하는 자들의 마음을 얻게 하셨어요. 둘째, 합당한 방안을 찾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것을 분란하고 다툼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해결하게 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가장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결과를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거 아니고 세상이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은혜 외에 더욱 주시는 은혜가 무엇이냐면 첫째, 지혜, 지식, 지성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특히 성경에서 얘기하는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온 세상을 볼 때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목적 안에서 세상을 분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통찰력을 주어서 우리가 문제 해결하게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주신 것이 통찰력입니다. 이해력과 문제 진단과 해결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영성을 주셔서 하나님이 앞으로 세상을 어떻게 통치하게 되는지, 하나님의 통치의 역사가 무엇인지 알게 함으로 우리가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왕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이 은혜 안에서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귀한 일꾼으로 삶을 살지만 우리에게 위기가 있습니다. 왜 무엇이 위기냐면 세상은 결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기가 좋아하는 방향으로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항상 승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자 합니다. 느부갓네살도 그랬습니다. 느부갓네살이 1장에서는 너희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고 나다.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나를 위해 써라 그러면서 아름다운 청소년들, 재능이 있는 아이들은 궁궐로 데리고 와서 자기에게 교육을 받고 자기 신하로 자기를 섬기는 삶을 살게 했어요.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 학문과 질서를 배워라. 너희들의 성공은 내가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구속의 은혜가 중요하지 않아요. 이 부분이 우리 자녀들이 지금 너무나 현실적으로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이 말씀이 와닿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말씀을 나누고 교회 기도를 나누면서 함께 찬양을 드릴 시간이 너무나 적어요. 대부분의 청소년들도 시험 기간이 되면은 예배 드리는 거 힘들어해요. 그러니 얼마나 이 바벨론과 같습니까? 셋째는 너희 하나님께 예배하지 말고 우리 신에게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왕의 진미를 먹으란 겁니다. 넷째는 너희는 이제 우리 신들의 일꾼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리들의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우리들의 본질을 바꾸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 2장에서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자 무슨 일이 발생했어요? 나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다니엘서 2장 47절을 보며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의 신이오며 모든 왕의 주재시라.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주권자 되심을 인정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나에게 하나님의 질서를 가르쳐달라 그럽니다. 다니엘서 2장 48절을 보시죠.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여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이제 다니엘이 가르쳐준 대로 살라는 거예요. 다니엘의 지도함을 받으면서 살라는 겁니다. 다니엘은 무엇에 특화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특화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특화된 사람이에요. 즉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같이 복을 누리자는 거예요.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나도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거예요. 사실 성경 순서로는 이것이 제일 먼저 나와 있죠. 다니엘서 2장 46절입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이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준다는 것은 다니엘한테 상품을 주는 거 아니에요. 상금 주는 거 아니에요. 다니엘을 누구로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 제사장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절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하나님께 절하는 거예요. 그에게 예물을 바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이제 우리 신의 일꾼이다 했는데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바벨론을 위해서 일하라고 다니엘서 2장 49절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까지 이제 하나님의 지혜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데, 바벨론을 다스리는데 힘을 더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다시 옛날 모습으로 들어갔죠. 우리가 지난주 말씀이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다른 신에게 섬기지 말고 그 제물을 먹지 말라고 출애굽기 34장 14절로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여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라. 그런데 느부갓네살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왜 절을 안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니엘서 3장 15절 후반절을 보시죠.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지금 이 상황에서는 누구도 너희들을 구원해낼 수 없어. 그것이 우리가 지난주까지 봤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믿음의 선언을 합니다. 그 믿음의 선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다시 물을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3장 16절 후반절을 보십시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이미 출애굽기 말씀을 그들의 삶의 지표로 삼고 있어요. 그것이 우리 삶의 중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과 위배되는 것은 다시 물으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 물어도 다시 똑같은 대답을 할 뿐입니다. 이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보여준 믿음의 고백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역사는 왕의 결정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누구도 어느 신도 나의 손에서 너희들을 건질 수 없다. 지금 현재 이곳을 통치하고 있는 것은 나다라고 선언한 느부갓네살 왕을 향하여 다니엘서 3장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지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자, 왕은 명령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명령이 시행되고 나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것은 육장하고도 데자뷰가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풀무불에 던지라 던지지 말라 이것은 정할 수 있어요. 하지만 던지고 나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다리오 왕이 사자굴에 넣어라 말아라 결정할 수 있어요. 그러나 넣으라고 결정한 다음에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것이 그들의 한계예요. 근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뭐라고 선언하냐면 풀무불 가운데에서도 왕의 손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건져내십니다. 건져내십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데 하나님의 통치는 영역의 제한이, 범위의 제한이 없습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왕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셋째, 우리가 두려운 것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3장 18절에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이 모든 조건이 충족되지 않더라도, 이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다른 응답을 하시더라도 우리에게는 왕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 안에서도 가정의 평화, 가정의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부부 관계에 무엇이 중요한 건지 알아야 됩니다. 부모와 자녀 가운데 관계에 무엇이 중요한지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것이 이 관계를 해친다고 생각하면은, 이 관계에 해가 된다고 생각하면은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왕이 우리에게 지금 풀무불로 협박하고 계시는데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른 방법을 취하더라도, 그 어떤 유혹과 환난이 오더라도 나는 그곳에 굴복할, 그곳에 넘어갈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왜? 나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보여준 믿음의 선언입니다. 다시 한번 믿음의 선언 정리해봅시다. 첫 번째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거, 이거는 저희들에게 용인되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역사는 왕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결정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립니다. 셋째는 우리가 두려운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자 어떻게 되었어요? 왕이 불같이 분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하는 것처럼 풀무불을 7배나 더 뜨겁게 만들라 그래요. 그리고 일반 사람들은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이 풀무불에 던지기도 힘드니까 용사들을 불러서 용사들에게 이 일을 하라 그럽니다. 결국 어떻게 했어요? 그 풀무불이 너무 뜨거움으로 애꿎은 용사들만, 던지러 가까이 갔던 용사들까지 타 죽었어요. 그 용사들만 죽었습니다. 더군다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들어갈 때 모든 의복을 다 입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불 가운데 들어가거나 불이 붙은 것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옷이 무엇이 되는 걸 봐요. 옷이 오히려 우리를 죽이는 도구가 되는 거 봐요. 불이 붙으면 옷은 더 이상 우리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죽이는 물건이 됩니다. 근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옷을 입은 채 전부 가지고 간 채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들을 던진 용사들은 타 죽었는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 불 가운데 거니는 거예요. 그것을 느부갓네살 왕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걸 두 눈으로 목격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봅시다. 성경 말씀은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그래요. 여호와의 다른 신에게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는다 그래요.
근데 세상은 지금은 하나님 말씀 듣기보다는 내 얘기 들어야 돼. 끊임없이 얘기를 해요. 그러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과 같은 삶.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과 짝하거나 악한테 이용당하는 것을 우리가 은근슬쩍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악이라면은, 악한 요구라면은 그것이 나에게 해가 되어서 무서워서 용인하는 거나 이것이 나에게 너무나 큰 이익이 되어서 좋아서 용인하거나 그 두 가지 경우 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망칠 뿐이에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진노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기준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이것을 우리가 하기 힘드니까 이를 위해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 누구시다? 바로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느부갓네살이 보게 됩니다. 그가 목격한 걸 보십시오. 첫 번째는 결박된 자들이 결박에서 풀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다니엘서 3장 25절 상반절입니다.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이미 여러분들 셋째 내용에서 보게 되는 거지만 무엇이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종이 나타났어요. 세 명이 들어갔는데 네 명이에요. 하나님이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종을 보내신 겁니다. 둘째, 불 속에서 상하지 않았습니다. 구원을 주셨다는 거예요. 자유를 주신 분이 구원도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3장 25절 후반절입니다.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다. 우리를 위한 구원자를 보내셨다. 다니엘서 3장 25절 마지막 후반절입니다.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았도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길 기뻐하신다. 결과를 책임져 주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보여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2장에서 경험했던 역전 현상을 다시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봅시다. 다니엘서 3장 15절 후반절에 느부갓네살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그런데 다니엘서 3장 26절 후반절에는 느부갓네살이 뭐라 그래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즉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수는 없다라고 얘기했던 이 느부갓네살 왕이 너희들을 구원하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나의 종이 아니라 누구의 종이다? 하나님의 종이다. 그리고 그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높이고 자기는 낮추는 선언을 합니다. 다니엘서 3장 28절입니다. 다니엘서 3장 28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 즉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자, 이 말은 엄청난 역전이에요. 누가 능히 어느 신이 내 손에서 너희들을 구할까? 이렇게 자만했던 느부갓네살 왕이 지금 무엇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목격하자. 이 구원의 역사를 여기에 모였던 모든 백성이 같이 목격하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뭐라고 칭찬해요? 첫째, 왕인 자기를 믿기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것 잘하였다. 이것이 더 좋다. 이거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해서 얘기한 것이 아니에요. 그의 통치 안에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그가 선포한 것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왕이라면, 일반적인 왕이라면 못해요. 이걸 보면 느부갓네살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고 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지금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야, 내 말 날 믿기보다 하나님 믿는 거 참 잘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즉 자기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둘째, 자신의 명령을 따르는 것보다 하나님 명령 따르는 것이 좋다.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보여준 것이 바로 이거였거든요. 내 명령보다 하나님 명령 따르는 것이 더 좋아. 이제 이것을 모든 관료들 앞에 지금 선언하고 있어요. 그러면 무엇이 돼버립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은 왕의 명령을 거역해도 됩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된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선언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누구에게도 하나님 말씀보다 왕의 말씀이 더 우선돼야 돼 라고 최소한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여전히 예배하기를 기뻐하는 그의 백성들에게는 얘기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선언이에요. 세 번째는 뭡니까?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 섬겨라는 거예요. 하나님 섬겨라. 하나님 왜 이렇게 구원을 직접적으로 베푸신 이가 누가 있느냐? 그 어떤 신도 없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은 두 번 확인했어요. 2장에서 꿈이 나타났을 때 그의 관료들이, 그의 지혜자들이 이거는 신들의 영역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근데 지금 느부갓네살 왕 앞에 와 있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 신을 대리하는 그 신의 대변인들이었어요. 바벨론 신들의 대변인들이 자기 앞에 와서 이건 신들의 영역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자기 신들은 어떤 신들이란 거예요? 거짓 신이란 거예요. 오늘 3장 말씀에서 동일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다른 신은 이거 못한다. 오직 이들이 하나님만 이걸 하신다. 여호와 하나님만 이걸 하신다. 그러니 너희들 여호와 하나님 믿는 게 좋다. 이것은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역전 현상이에요. 사실 2장에 나와 있는 역전 현상보다 그 강도는, 그 깊이는 훨씬 더 큰 겁니다. 왜? 나를 대적했던 사람들이 인정한 거니까.
이 대적했던 사람들이 누구를 믿고 누구만 사랑하고 누구만 신뢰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신뢰해서. 그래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를 신뢰하는 거, 나를 믿는 거, 나를 따르는 것보다 하나님 따르는 게 낫다. 그런데 여러분들, 느부갓네살 왕이 참된 믿음 안에서 이 고백을 한 게 아니에요. 자기에게 놓여진 환경 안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이익을 끌어내고자 이 얘기를 한 걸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다니엘서 3장 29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려놓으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으로 삼을지니. 즉 뭐 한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누가 해요? 다니엘이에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해요? 아니에요. 느부갓네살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즉 지금 공개된 자리에서 공개된 행사를 하는데 공개된 선언 안에서 뭐 어떤 선언이었습니까? 어느 신도 내 손에서 너희들을 구원하지 못한다는 공개된 선언 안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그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목격되었어요. 자기만 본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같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어요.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은 이것을 이용합니다. 무엇을 이용해요? 하나님을 선언하지만 하나님의 법을 집행하는 사람은 누구다? 나다. 하나님의 권위의 옷을 슬쩍 가지고 오는 거예요. 슬쩍 가지고 와서 뭐 하는 거예요? 폭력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폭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이것이 여전히 느부갓네살 왕의 한계예요. 무릎은 꿇었지만 자기의 권위와 권력은 내려놓기 싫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다니엘서 4장에서는 완전히 바뀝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자기가 심판권을 가지고 있음을, 사람들의 생사 여탈권을 내가 쥐고 있음을 강조하지만 다니엘서 4장 1절에서 2절은 완전히 바뀌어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나눌 말씀이자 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4장 1절로 2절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금은 너희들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미로 만들어 버리겠다 하면서 협박하는데 4장에서는 뭐를 얘기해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얘기하면서 평화를 얘기해요. 이게 하나님 앞에 진실로 무릎 꿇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그 다음 내용은 더 놀랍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여러분들 이 부분이 정말 참된 회개를 경험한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지금 4장 내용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징계 때문에 그가 7대를 짐승처럼 산 거예요. 징계받은 이야기예요. 징계받은 이야기.
근데 그 징계받은 이야기에 대해서 뭐라고 느부갓네살이 스스로 고백하고 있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이다. 하나님이 이것은 나에게 베푸신 은혜라는 거예요. 이적과 놀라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것을 무엇하길 즐거워한다? 내가 알게 하기를 즐거워하노라. 왜? 너희들이 이거를 알아야지 하나님이 주시는 큰 평강을 맛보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님이 주신 큰 평강을 맛보기 위해서는 내가 경험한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적과 큰 일을 너희들이 알아야 된다. 근데 그 알아야 되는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징계와 회개의 역사다. 이건 놀랍지 않습니까? 3장의 느부갓네살과 4장의 느부갓네살은 완전히 달라요. 그런데 우리가 간략해서 요약해서 보면은 무엇이 다른 거냐면 3장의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인정했지만 참된 믿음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용한 거예요. 그러나 4장의 느부갓네살은 뭐 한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께 항복한 겁니다. 참된 믿음이에요. 이 내용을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3월 달부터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내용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큰 은혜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 내용입니다. 환난 가운데에서 도우시고 심판 가운데에서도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예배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도와주소서. 우리가 다니엘서 1장에서 3장까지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건 무엇을 통해서다? 예배를 통해서다. 예배를 바르게 드리기 위해서 무엇이 중심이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된다. 그래서 말씀 회복, 예배 회복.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표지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가장 능력 있는 길, 승리의 길, 약속의 길, 기쁨의 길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먼저 소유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나눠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자녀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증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아니, 다니엘과 세 친구는 세상 주권자들에게 증언하는데 우리는 자녀한테도 증언하지 못하면 우리 얼마나 부끄러운 사람입니까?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바벨론의 포로된 삶과 같은 현대의 삶에서는 이 내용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 뜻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우리가 항상 반복하는 이 세 가지 내용, 예배가 먼저다, 말씀 중심 예배가 돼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심이다. 이것을 잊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승리하는 삶 여러분들 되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징계 가운데에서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세상 그 어떤 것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정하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어떤 관계보다 중요함을 알고 하나님의 관계를 해치는 것이라면 그 어떤 모양이라도 거부하며 철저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됨을 다시 한번 우리가 배우고 경험했습니다. 우리의 주권자들이 우리에게 마음을 허락하고 그들로 하여금 긍휼을 얻게 하시고 자비를 얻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는 합당한 말로 지혜로운 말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제안하게 하시고 결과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적인 손길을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봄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아는 지혜로 우리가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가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통찰력과 이해력으로 문제들을 분석하고 바르게 해결하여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셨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악하여서 때로는 이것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것 같고 우리와 하나 된 것 같지만 때로는 또 자기네들의 힘으로 우리를 굴복하려 하고 우리를 이용하려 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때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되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다시 한번 세상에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서도 풍성하여지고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다음 세대에서도 풍성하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